사실 근데 우리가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 이건 엄청 설명이 잘 돼 있어요. 허리랑 골반 틀어라, 다리 잡아라. 근데 이게 사실 엄청 제일 중요한 건 아는데 보시면 더 궁금한 거는 이거거든. 팔을 어떻게 쓰냐, 각이 어떻게 돼 있냐, 이걸 훨씬 더 궁금해 하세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얘기하면
오늘 정승원 원장님한테 포핸드 드라이브 파워를 좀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포핸드 드라이브 저한테 시범적으로 한번 걸어 주십시오. 자, 포핸드 드라이브. 저도 마찬가지고 생체 인원분들이 하시면 다 비슷하게 거세요. 저는 이게 백스윙을 너무 이렇게 옆으로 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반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한테 레슨 받으시는 분들 어떻게 가르치냐면 백스윙은 그냥 내려라. 여기서 차렷 자세면 팔을 펴서 내려라. 대부분 보면 팔을 이렇게 다들 옆으로 빼세요. 다들 옆으로 빼라고 배우셨대요. 저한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 한 열이면 열 전부 다 옆으로 백스윙을 해서 앞으로 쳐라. 근데 저는 절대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냥 팔을 내려라. 사실 내려라는 말에 다들 거부감이 있으세요. 내리면 공을 세게 칠 수 없다. 내리면 위로 쳐서 공이 결국 얇게 맞고 약하게 맞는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팔을 내려라. 이렇게 두껍게 맞는다. 이렇게 세게 맞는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 결국 해보면 이게 더 세게 맞는데요. 우리가 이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게 안 돼도 좋으니까 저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임팩트를 팔은 이게 여기서 폈다가 접는 임팩트, 저는 이게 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막 이렇게 옆으로 뺐다가 앞으로 치는 이런 임팩트 말고 보면 폈다가 접는 임팩트, 폈다가 접는 임팩트.
접을 때는 어디에 힘을 주나요?
접을 때는 당연히 팔뚝이겠죠. 예, 저는 왼손잡이인데 오른손잡이 분들끼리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저기서 대각선으로 와요, 보통. 그러면 두껍게 맞춰야 세게 친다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요. 근데 그러면 두껍게 맞추려면 공의 5시를 맞춰야 된다는 거는 오른손잡이 분들은 다들 아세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빼서 5시 방향을 맞추려고 해요. 근데 저희 생각은 그냥 이렇게 펴면, 폈다 접으면 자연스럽게 5시 방향을 맞출 수 있어요. 그렇게 해야 저는 세게 맞더라고요. 공을 한번 던져주세요, 저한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폈다가 접는다. 팔을 폈다가 접는다. 팔을 폈다가 접는다. 잘 폈다가 접는다. 팔을 폈다가 접는다. 팔을 폈다가 접는다. 제일 중요한 건 펴서 라켓 끝을 내려야 돼요. 우리가 이제 뭐 마롱이나 판젠동이나 선수들 하는 동영상 엄청 많이 보실 건데 백스윙 했을 때 보면 라켓이 거의 가랑이 사이에 있어요. 우리가 처음에 배웠을 때는 라켓 들어라고 배우고 이렇게 했는데 걔네들은 보면 여기 있어요. 맹공도 똑같아요. 근데 내가 이걸 느껴보니까 얘네들은 라켓을 내린 게 아니에요. 그냥 팔을 펴서 라켓 끝만 내린 거예요. 근데 라켓 끝을 내리고 막 이런 임팩트가 아니에요.
그냥 팔을 폈다가 접는 임팩트야. 팔을 펴서 내리고 골반을 틀어요. 그러면 라켓이 자연스럽게 가랑이 사이에 가 있어요. 처음에 배우셨을 때 전부 다 이렇게 옆으로 열어서 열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열어서 막 끝을 내리고 이러면 근데 소리가 좀 안 좋아요. 약간 끝에 맞고 정확하게 못 맞추고 그냥 여기서 끝을 그냥 이렇게 펴는 거야. 끝을 그냥 펴는 거야. 약간 끝을 펴서 내리는 거야. 라켓 끝만 내려가게. 근데 막 이렇게 열지도 않아요. 이제 우리가 막 열어서 두껍게 쳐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두껍게 치는 게 이게 두꺼운 게 아니야. 이게 두꺼운 게 아니에요. 공이 이렇게 와요. 내가 두껍게 맞추려면 공이 약간 오른손잡이 분들은 5시 방향을 맞춰야 돼요. 크게 말하면 한 2시 방향, 약간 오른쪽. 저는 왼손잡이니까 한 7시 방향. 그러려면 팔을 이렇게 빼면 안 돼요. 이렇게 빼면 얇게 맞아요. 우리가 생각해서 열어서 두껍게 친다고 하는데 그게 절대 두꺼운 게 아니야. 오히려 더 얇게 만드는 거예요. 약간 펴서 이렇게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모르겠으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막 이렇게 감겠다 이런 게 아니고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맞으면 훨씬 더 세게 맞아요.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내가 백스윙을 하고 싶으면 펴서 백스윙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가랑이 사이에 있어요. 거의 여기서 골반까지 틀면 이렇게까지 빠져요. 예, 골반까지 틀면 여기까지 빠져요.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 팔을 이제 이게 막 붙이고 백스윙을 옆으로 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고 진짜 모르겠으면 그냥 가만히 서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처음에 완전 초보분들 모르겠다. 그냥 펴. 아니, 커트 접었어. 그냥 내가 커트볼 처음에 넘기 어렵잖아. 펴, 접어. 펴, 접어. 예. 펴, 접어. 예. 이거를 빨리 하면 이제 이 임팩트가 이제 공을 세게 치고 싶다고 이렇게 절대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뒤로 빼면 이렇게 빼야지. 이렇게 옆으로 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옆으로 빼는 게 아니에요. 뒤로 빼는 거예요. 백스윙을 크게 하고 세게 하는 선수들 보면 백스윙이 거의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그냥 뒤로 빼는 거예요. 팔 펴서 그냥 뒤로 빼고 몸을 틀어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여요, 실제로. 근데 이렇게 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오히려 더 나는 두껍게 치려고 이렇게 빼는데 더 얇게 맞아요. 처음에 말했던 건데 공을 세게 치기 위한 거야. 세게 치기 위한 거. 세게 치려면 라켓 끝에 공을 얹는 거야. 이렇게 빼서. 근데 어쨌든 내가 공을 내려 꽂고 싶으면 라켓 끝이 내려가 있어야 돼요. 라켓 끝이 근데 이렇게 치면 라켓 끝이 서 있는 거잖아. 이러면 세게 못 치지. 근데 나는 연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되면 세게 못 치는 거예요. 라켓 끝이 내려가 있어야 세게 칠 수 있지. 그래야지 내려 꼽으면서 세게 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세게 못 쳐요. 나는 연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얇게 맞고 더 약하게 맞는 거야. 이걸 드라이브도 나중에는 이 임팩트가 받치고 잘 치고 싶으면 내려 꽂으면서 쳐야 돼요. 드라이브 밑으로 내려 꽂으면서. 드라이브가 이렇게 들어치는 기술이 아니고 내려 꽂으면서 쳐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내려 꽂아도 들어갈 수 있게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라켓이 까져 있으면 얇게밖에 못 치고, 그러면 들어서 쳐야 돼요.
넘기려면 넘어야 가겠지. 근데 이게 세게 칠 수는 없어요. 얇게 맞으니까. 그리고 라켓 끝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라켓 끝이 서 있으면 절대 세게 못 쳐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라켓 끝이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는 공을 칠 거예요. 보통 레슨 받을 때 이렇게 크로스 된 공을 치는데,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 이게 두껍게 맞출 수 있냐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이 방향을 내가 막아야 돼요. 흘러가는 방향을 내가 못 흘러나가게 막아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레슨 받을 때 5시 방향을 맞춰라 이렇게 배우거든요. 다시 방향 맞추는 게 왜 그러겠어요? 두껍게 맞추려고. 근데 이렇게 까지면,
새는 방향이죠.
그렇죠, 새는 방향을 내가 이렇게 맞추기 어렵잖아요. 이게 적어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두꺼운 게 아니에요. 그냥 까놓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두껍게 치려면, 저 보세요. 자, 커트. 자, 이렇게. 내가 적어도 라켓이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저는 그래서 백스윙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펴면 알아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펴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펴는 거야. 막 이렇게 열고 각을 만들고 이런 게 아니고 힘 빼고 이 상태에서 그냥 차렷한 상태에서 그냥 펴는 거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상태에서 내가 그럼 치고 싶어. 그럼 어떻게? 그냥 여기서 접는 거야. 팔을. 이 임팩트예요. 우리가 보통 팔은 쓰지 말라 레슨 받을 때 몸으로 쳐라 다리로 쳐라 하는데, 근데 정 내가 이거를 쓰고 싶으면 이걸 접는 임팩트예요. 여기서 폈다가 접는 임팩트. 막 이렇게 해서 이런 임팩트가 아니고 여기서 온에 폈다가 접는 임팩트. 이 임팩트면 다 돼요.
여기서 뒤로 뺀 사람들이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는 힘이 아니고 이걸 딱 당기는 힘을 쓰라는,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근데 밑에서 위로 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폈다가 접는 임팩트. 이래도 충분히 세요.
접으면 올리는 거 아니냐, 그거
이렇게는 아니죠. 폈다가 접는 임팩트. 끝만 채는 거예요, 끝만. 근데 우리가 끝을 채라고 배우거든요. 근데 막 여기서 이렇게 치려면 엄청 어려워. 그래서 그렇게 안 가르치고 온다? 그냥 이렇게 펴서 접어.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이렇게 빼는 느낌 1도 없이 그냥 이렇게 폈다가 접어. 어떻게 여기 이렇게 쳐. 어려워서. 이거 못 쳐요. 저도 못 쳐요. 이걸 펴는 것도 라켓 끝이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내가 열고 싶다고 막 여는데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때려서 넘어갈 수는 있는데 회전은 안 걸리지. 엄청 얇게 맞고 안 세고. 내가 세게 치고 싶으면 두껍게 쳐야 되잖아. 그리고 회전이 많이 걸리면 라켓 끝이 많이 돌아야 되잖아요. 그럼 라켓 끝이 적어도 많이 빠져 있어야지. 이렇게 서 있으면은 라켓 끝이 많이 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넘어갈 수가 있겠지만은 공에 힘이 없다는 거죠. 처음엔 안 넘어가도 괜찮아요. 그냥 하나 탁. 폈다가 펴서 라켓 끝을 내리고 접는 임팩트. 사실 근데 우리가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 이건 엄청 설명이 잘 돼 있어요.
허리랑 다리.
허리랑 골반 틀어라, 다리 잡아라. 근데 이게 사실 엄청 제일 중요한 건 아는데 보시면 더 궁금한 거는 이거거든.
팔을 어떻게 쓰냐, 각이 어떻게 돼 있냐, 이걸 훨씬 더 궁금해하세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얘기하면 그냥 펴라. 처음에 준비 이 상태 그러면 펴라. 펴서 내려라. 라켓 끝을 펴서 이렇게 팔을 이렇게 쭉 내려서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펴라. 그리고 이게 막 이렇게 열 필요 없다. 이게 열려고 할 필요 없다. 손목을 열고 까고 이럴 필요 없다.
맹공할 때도
다 똑같아요. 맹공만 그런 게 아니고 나중에 상회전볼, 그러니까 이제 맞드라이브 할 때도 똑같아요. 맞드라이브 한다고 뭐 달라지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한번 제가 했던 대로 한번 해보세요. 커트볼 할 때 어떻게 빼요? 그렇게 빼서, 아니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빼보라니까.
아, 각을
각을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빼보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펴봐.
원래 내가 원래 잡고 하나
그것도 많이 까졌어. 내가 봤을 때는.
하나 이렇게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건 많이 까졌어.
옆으로.
이렇게 돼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맹공도
맹공도 다 똑같아요. 아니. 맹공도 다 똑같아. 그래 한번 해보라니까. 커트.
예.
지금도 이렇게 하잖아. 그죠? 자, 하나. 그냥 펴요. 그냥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한번 펴보세요. 그냥. 그렇지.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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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설탁님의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쨌든 생체에서 탁구를 치시는 분들일 거고, 저도 생체 일부거든요. 저도 여러 가지 해보다가 느낀 거예요. 제가 뭐 선수도 아니고 저처럼 해서 아, 이거 공이 잘 맞는다 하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좋은 거고, 이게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레슨을 받으시는 코치님들한테 잘 배우시면 되는 거고, 제가 이제 다 요약하면 팔을 폈다가 접어라. 팔을 이렇게 폈다가 접어라. 너무 근데 빼시는 분들이 백스윙 하시면서 이렇게 옆으로 빼면서 약간 이렇게 빼려고 해요. 약간 다 이래요. 저도 레슨을 다른 데서 배우고 오신 분들도 그렇고 저한테 배우신 분들도 다 이래요. 나는 두껍게 쳐야지, 세게 쳐야지 하면서 백스윙을 전부 다 이렇게 해요. 이게 절대 두꺼운 게 아니고 이건 더 얇은 거예요. 이거는 여는 게 아니고 사실 삐껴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는 거 삐껴 맞는 거죠. 그렇잖아요. 커트볼이 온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서 접는다. 자, 펴서 내려가서 접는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만. 예. 안 넘어도 괜찮아요. 야, 펴서 접는다. 이런 느낌으로.
휘지도 않네.
어?
별로 휘지도 않네.
근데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막 엄청 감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안 감겨. 생각보다 그냥 앞으로 가. 이게 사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앞이에요. 이게 앞이에요. 이게 앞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쳐서 이렇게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도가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뒤로 빼서 앞으로. 이게 앞이에요. 이게 앞에.
실제로 앞으로 오면.
그냥 앞으로 가요. 그래서 이게 그냥 저는 별거 안 해요. 지금 커트볼 왔는데 그냥 별 힘도 안 주고 그냥 폈다가 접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라켓 각이 어떻게 돼야 되냐, 얼마나 두껍게 쳐야 되냐, 얼마나 숙여야 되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하는 말이 딱 이거예요. 그냥 모르겠으면 살짝 숙인 상태에서 그냥 팔 펴세요. 팔 펴서 이렇게 라켓 끝을 내려서 쳐보세요. 진짜 아무 말 안 해요. 펴서 폈다가 쳐보세요. 그러면 일단 다 감겨. 일단 다 감겨. 그럼 다 넘어가. 폈다가 접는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걸 접는 거예요. 우리 하면서 하완 많이 써야 된다. 특히 백핸드 칠 때 더 그렇고. 하완 어떻게 쓸 거예요? 그냥 폈다가 접는 거예요. 폈다가 접는다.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팔꿈치가 올라가시는 분들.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게 아니고 그냥 폈다가 접는다.
그리고 이거 올린 사람도 있다.
그럼 이게 제일, 사실 이게 제일 많지.
아래 팔로만.
근데 아래팔을 써야 되는 건 알아. 이거를 우리 연습할 때 이렇게 많이 해요. 근데 실전에서 이렇게 쓰면 어떻게 써? 그래서 그냥 폈다가 접어. 이게 다예요. 그래야 최대한 안 쓸 수 있어. 막 이런 느낌이 많이 없이.
했다가 접을 때도 힘을 여기다 주잖아.
제가 가르쳤을 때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덜 들어가더라고.
힘이.
이게. 근데 생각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쳐보시면 공이 이렇게 많이 안 감겨요. 그냥 앞으로 가. 이게 앞으로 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앞으로 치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예. 내려서 앞으로. 이게 앞으로 치는 거예요.
앞으로 온다, 안 돼.
안 감기잖아요, 생각보다. 이게 앞으로 치는 건데 전부 다 이게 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손목을. 근데 이게 사실 생각보다 두껍게 안 맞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펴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게 두껍게 맞지. 왜? 이게 두껍게 맞죠. 이게 두껍게 맞는 게 아니에요. 이게 두껍게 맞지. 그래야 세게 칠 수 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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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